자, 이제부터 모아플렉스에서 학생들이 강사 사이트를 방문을 하면은 컨텐츠를 확인을 하겠죠. 컨텐츠를 좀 확인하는데 좀 학생들이 쉽게 찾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분류하는 그 카테고리, 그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마이페이지에 들어가야 되는 모든 설정 기능들은 다 마이페이지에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 로그인을 한 다음에 클릭을 하면 여기 마이페이지 있죠? 마이페이지에 들어갑니다. 그죠? 마이페이지 들어가서 우리가 이제 카테고리 관리는 우리가 저기 모아플렉스에서 사이트를 개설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겁니다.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죠. 어떤 그 사용자 화면에 컨텐츠들이 노출이 될 때 카테고리별로 분류가 돼 있으면은 그 사용자인 학생이 쉽게 그 컨텐츠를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카테고리 분류는 여기 카테고리 관리를 누릅니다. 그러면 카테고리 분류는 크게 세 가지: 실시간 강의, 영상 강의, 학습 자료. 요 세 가지에 대해서 카테고리 분류를 해놨습니다. 가장 중요한 학생들이 자료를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만드는 건 다 똑같습니다. 실시간 강의에서든 뭐 영상 강의에서든 학습 자료에서든 실시간 강의 카테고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이미 만들어져 있긴 한데 한번 테스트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요 실시간 강의라는 이 일종의 카테고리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폴더 형식으로 돼 있죠. 카테고리를 이렇게 누르면요, 여기 실시간 강의가 생기죠. 이 실시간 강의 밑에 하위 카테고리를 추가하고 싶은 겁니다. 이 실시간 강의 밑에 하위 카테고리를 추가하고 싶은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요 실시간 강의 밑에 하위 카테고리를 만들려면 어떻게 됩니까? 요거를 하위 카테고리 플러스를 누르면 되겠죠. 그죠? 플러스를 누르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실시간 강의 밑에 하위 카테고리를 만들면 카테고리 이름을 적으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뭐라고 쓸까요? 뭐 예를 들면 저는 성인부라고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저장하기 누르면 이제 요 밑에, 즉 실시간 강의 밑에 여기 어떻습니까? 성인부라고 하나 생겼죠. 그죠? 그리고 또 이 성인부라는 이 카테고리 밑에 또 만들고 싶어요. 카테고리를. 그러면 요 성인부를 클릭을 하세요. 그러면 이 성인부라는 카테고리 밑에 하위 카테고리를 만들고 싶은 거죠. 요건 하위 카테고리를 또 클릭을 하면 됩니다. 그죠? 여기다가 뭐라고? 뭐 공무원 시험 준비 이렇게 또 이거를 저장하기를 딱 누릅니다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? 여기 실시간 강의 밑에 제가 아까 성인부 만들었죠? 그 성인부 밑에 공무원 시험 준비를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. 그죠? 그러면 이것들을 왜 해야 되느냐, 이런 카테고리 관리들을. 자, 이것 때문에 그렇죠? 각각의 이제 강사 사이트 홈페이지로 바로 가기로 가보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어떻습니까? 실시간 강의 아까 만들어진 거에 여기 보세요. 진행 중인 강의, 뭐 초등부, 중등부, 고등부, 성인부 이렇게 만들어졌죠. 이게 학생은 강사 사이트 메인 페이지를 찾아 들어올 테니까, 그죠? 또 영상 강의도 저는 미리 만들어 놨죠. 이렇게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카테고리를 전부 다 분류를 해놨습니다. 그죠? 질문 답변은 필요가 없고요. 자, 학습 자료도 만들어 놨고요. 지금처럼 학습 자료도 지금처럼 만들어 놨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가 어떻습니까? 이 카테고리를 만드는 이유들은 방문하는 사용자, 즉 학생들이 컨텐츠를 쉽게 찾게 하기 위해서 이 카테고리 분류되어 있는 이 밑에 특히 세 군데의 메뉴인 실시간 강의, 영상 강의, 학습자료 세 개에 대해서는 반드시 카테고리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카테고리가 설정되면 어디서 이 또 카테고리를 체크를 해주면 되냐면은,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영상 강의 한번 가볼까요? 영상 강의에서 뭐 이제 courseware 만들기를 누르면 자, 이렇게 뜨겠죠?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습니까? 뭐 이 영상 강의에 대한 정보들을 전부 다 만들어내겠죠. 그죠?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영상 강의 클릭까지 집어넣으면 여기 밑에 어떻습니까? 내가 카테고리 만든 것들이 여기 영상 강의 밑에 있는 카테고리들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에 내가 들어갈 부분들을 이 영상 강의 courseware가 학생들한테 보여주는 카테고리가 어디에 속하느냐라고 여기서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실시간 강의 courseware나 영상 강의 courseware를 만들기 전에 무조건 이 카테고리를 먼저 설정을 해야 됩니다. 이상으로 카테고리 만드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.